이 사연은 한 여성이 겪은 실제 시아버지 성추행 사건입니다. 딸처럼 예뻐한다는 말로 포장된 시아버지의 과도한 관심. 처음엔 단순한 애정 표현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생리대를 몰래 챙겨주고 결혼식에서 함께 입장하려 하고 술에 취해 볼에 입을 맞추더니 결국 친정에서 벌어진 마지막 사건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성추행의 실체와 이를 외면한 남편의 배신까지. 과연 이 여성은 어떻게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런 용기 있는 고발과 경각심을 주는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비슷한 경험이 있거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세 마케팅 업계에서 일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 지난 결혼 생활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이런 일을 더 많은 사람이 알아야 한다고 해서 용기를 내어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이 년 전 저는 직장 선배의 소개로 만난 남자와 여덟 개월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빠르게 진행되었는데 그때는 그것이 운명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그 빠른 진행 과정 자체가 첫 번째 경고 신호였던 것 같습니다. 남편은 사남매 중 장남이었고 시댁은 정말 아들만을 위한 집이었습니다. 첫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시아버지의 반응은 정말 과했습니다. 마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라도 집에 온 것처럼 환영해 주시더라고요. 시아버지께서는 새벽부터 일어나 음식을 준비하셨다며 제 앞으로만 계속 음식을 밀어주셨습니다. 제 이름이 은지인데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여배우와 똑같은 이름이라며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마치 몇십 년을 기다렸던 것처럼 행동하시는 게 신기하면서도 조금 부담스럽긴 했습니다. 그날 시어머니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평생 딸을 그렇게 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들만 셋을 낳아서 딸 입양을 하자고까지 했었다고 하니 그 정도면 정말 딸에 대한 로망이 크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아버지의 과도한 관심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첫 만남에서 좋은 인상을 받았던 저는 그날 시아버지께서 준비해주신 최고급 한우를 한 보따리 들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남편도 정말 기뻐했고 자신의 아버지가 얼마나 며느리를 기다렸는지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죠. 하지만 결혼을 두 달 정도 앞둔 어느 날 첫 번째로 이상하다고 느낀 일이 생겼습니다.
그날 저는 생리 때문에 컨디션이 정말 안 좋았어요. 하지만 시아버지께서 저 만나는 날만 기다렸다고 하시는데 갑자기 못 간다고 할 수도 없어서 약을 먹고 시댁에 갔습니다. 화장실에서 생리대를 교체할 때도 혹시 들킬까봐 정말 조심스럽게 했어요. 휴지통에 잘 안 보이게 버렸는지 몇 번이나 확인했죠. 다음번에는 이런 날은 꼭 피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그날 저녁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검은 봉지 하나를 제게 건네주시는 겁니다. 뭔가 싶어서 받아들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 안에는 여러 종류의 생리대가 여섯 개나 들어있었던 거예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어떻게 제가 생리 중인 걸 알았을까요? 설마 냄새가 났나? 아니면 정말 휴지통을 뒤져보신 건가? 너무 민망하고 수치스러워서 제대로 말도 못했어요. 시아버지께서는 딸이 없어서 이런 걸 잘 모른다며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진짜 아버지처럼 생각하라고요. 하지만 저희 친아버지도 저한테 생리대를 사다 주신 적은 없었거든요. 아무리 좋은 의도라고 해도 이건 정말 당황스럽고 불쾌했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했지만 처음엔 왜 그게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아버님께 잘 말씀드리겠다고 하셨지만 이미 저는 뭔가 선이 모호해지고 있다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더 황당한 일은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벌어졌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정말 황당한 제안을 하셨어요. 결혼식 입장할 때 저희 아버지와 함께 양쪽에서 저를 에스코트하고 싶다고 하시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나요? 한쪽엔 친아버지, 한쪽엔 시아버지를 두고 버질로드를 걷는다고요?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좁은 통로에서 세 명이 나란히 걷는 것도 물리적으로 힘들 뿐만 아니라 하객들이 보기에도 얼마나 이상하겠어요. 시아버지께서는 진심이었습니다. 딸이 없어서 그런 경험을 해볼 기회가 없었다며 바깥 사돈에게 양해를 구해서라도 함께 입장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는 정중히 거절했지만 시아버지는 서운해하셨죠. 남편은 오히려 특별한 결혼식이 될 것 같다며 저에게 고려해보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정말 화가 났습니다. 결혼식은 신부와 신랑의 날이잖아요. 그런데 왜 시아버지의 소원을 위해 제가 양보해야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결국 시아버지께서 저희 아버지에게 직접 전화까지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당황스러워하시며 일단 알겠다고 하셨다가 다음날 정중히 거절하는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결혼식이 무사히 끝나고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을 때 진짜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저희 집에 오시는 빈도가 정말 심각했어요. 거의 매주 오셨는데 주말만 아니라 평일에도 갑자기 찾아오시는 거예요. 물론 빈손으로 오시는 법은 없었습니다. 항상 좋은 음식과 용돈까지 챙겨오시며 외식까지 시켜주셨죠. 다른 며느리들이 보면 부러워할 만한 대접이었어요. 하지만 매주 계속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신혼 초 주말을 온전히 시부모님께 바쳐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잘해주신다고 해도 제 부모가 아니잖아요. 계속 신경 쓰고 있어야 하니까 평일에 쌓인 스트레스를 풀 시간도 없었어요. 결국 참을 수 없어서 남편과 큰 싸움을 했습니다. 저는 주말에 친정에 가겠다고 선언했어요. 남편이 아버님께 적당히 말씀드리지 않으면 제가 아예 없을 거라고 했죠. 그제야 좀 빈도가 줄어들었지만 이미 관계에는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시아버지의 행동은 더욱 이상해졌습니다. 술을 드실 때마다 저를 옆자리로 부르시는 거예요. 처음엔 예의상 가서 앉았는데 점점 불편해졌어요. 저한테 술을 따르라고 하시고 제 얼굴을 코앞까지 가져와서 쳐다보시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평생 저한테 술 한 잔 따라보라고 하신 적이 없는데 시아버지는 자꾸 그런 요구를 하시는 게 불쾌했어요. 하지만 나쁜 의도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참았습니다. 어느 날은 정말 도가 지나쳤어요. 취한 상태에서 제 손을 꽉 잡고는 한참 동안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시는 거예요. 마치 감상하듯이요. 시어머니가 나서서 말리실 때까지 정말 불편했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해도 매번 같은 반응이었어요. 사랑해서 하시는 행동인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남들은 시아버지 사랑 못 받아서 시집살이 한다는데 저는 너무 많이 받아서 문제라며 거의 핀잔을 주더라고요. 진짜 충격적인 사건은 시어머니 생신날에 일어났습니다. 시부모님 지인분들이 와 계셨는데 시아버지께서 또 저를 옆에 앉히고 자랑을 늘어놓으시는 거예요. 지인분들 앞에서 애첩이 따로 없다는 소리까지 들어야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취한 시아버지께서 저를 옆으로 끌어당기더니 제 볼에 입을 맞추신 겁니다. 그 순간 정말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분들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어요. 잠들어 있던 남편을 깨워서 집에 가자고 했죠. 남편은 처음엔 왜 그러냐고 했지만 제가 워낙 심각하게 말하니까 결국 일어났어요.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남편은 그래서 그게 다야? 라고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술에 취해서 저를 예뻐해서 그런 거라며 친아버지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불쾌할 일도 아니지 않냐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저희 아버지도 저한테 마지막으로 뽀뽀해 주신 게 초등학교 때인데 시아버지가 술에 취했다고 해서 며느리 볼에 입을 맞춰도 된다는 건가요? 그 일로 크게 싸운 후 저는 남편에게 마지막 경고를 했습니다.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있으면 아버님과 만나지 않겠다고요. 남편이 중재해주지 않으면 혼자서라도 거리를 두겠다고 선언했어요. 그 후로는 정말 시아버지가 오시는 날이면 바로 친정으로 피해버렸습니다. 친정 어머니도 처음엔 자주 온다고 하시다가 제가 상황을 설명하자 심각하게 받아들이셨어요. 어머니는 내 시아버지가 노망이 난 거 아니니? 라고 하시며 정말 화를 내셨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도 이 상황을 말씀드렸죠. 아버지는 심각한 표정으로 들으시더니 시부모님을 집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친정에서 시부모님과 만난 자리에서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말씀을 꺼내셨어요. 며느리를 예뻐해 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좋겠다고 하셨죠. 하지만 시아버지는 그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어요. 오히려 더 예뻐해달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술이 몇 잔 더 오가고 난 후였습니다. 그때 저는 거실 텔레비전 소리가 거슬려서 리모컨을 가지러 갔어요. 시아버지 근처에 있는 리모컨을 가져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시아버지께서 제 팔을 잡고 강하게 끌어당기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를 자신의 허벅지 위로 앉히려고 하면서 제 허리를 감싸시는 겁니다. 너무 놀라서 소리도 못 냈는데 일어나려고 하니까 제 어깨를 눌러서 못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신체적 접촉이 있었고 저는 정말 기겁하며 시아버지를 밀치다시피 하고 일어났습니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라는 말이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어요.
온몸이 떨리고 눈물이 왈칵 터졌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그 광경을 보셨고 남편과 시어머니도 너무 놀라서 얼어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용돈을 주려고 했다며 변명했지만 아버지는 정말 화를 내셨어요. 지금까지 내 딸을 이딴 취급하면서 용돈을 줬습니까? 라고 소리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그렇게까지 화를 내시는 모습은 처음 봤어요. 남편에게도 자네가 문제야. 어떻게 남편이란 사람이 이런 문제를 방관해? 라고 호통을 치셨죠. 그리고 당장 이혼해라고 하시며 나는 자네 같은 사람한테 내 딸 못 맡겨라고 하셨어요. 아버지는 정말 심각하셨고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경찰에 신고하셨습니다. 성추행으로요. 경찰이 와서 조사를 받고 저는 시아버지를 성추행으로 고소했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이혼을 거부했지만 결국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고 시아버지에 대한 형사고발까지 더해지자 합의에 응했어요. 시아버지는 징역 일 년의 집행유예를 받았고 소문이 나면서 이십 년 넘게 살던 집을 팔고 이사까지 가야 했습니다. 저는 그 죄목이 법정에서 인정받은 것만으로도 만족했어요. 제가 예민한 게 아니라 정말 성추행이 맞다는 걸 증명받았으니까요. 남편의 동생도 이 일로 약혼이 파기되었고 지금도 시댁과 의절하고 산다고 들었어요. 이혼 후 한동안 찾아오던 전 남편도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끊겼고 여섯 개월 후 재혼을 준비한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결국 그것도 파혼되었다더라고요. 지금 돌이켜보면 처음부터 신호는 계속 있었어요. 과도한 관심, 경계를 모르는 행동, 그리고 그것을 덮으려는 가족들의 침묵. 딸 같아서라는 말로 포장된 부적절한 행동들이었죠. 많은 분들이 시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게 부러울 거라고 하지만 정도를 넘은 관심은 사랑이 아니에요. 진짜 딸 같으면 더욱 조심스럽게, 더욱 존중하며 대해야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족이니까, 사랑해서 그러는 거니까라는 말로 넘어가서는 안 되는 선이 분명히 있다는 것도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부적절한 행동은 절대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내 편이 되어주지 않을 때의 절망감을 아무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 행복한 재혼을 했고 현재 시아버지는 정말 존경할 만한 분이세요. 선을 지키며 며느리를 딸처럼 아껴주시죠. 진짜 가족 사랑이 뭔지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시다면 혼자 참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해야 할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